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7기 파이썬 문법 응용반이죠. 죄송합니다. 네, Outlier 하고 그 복습 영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업 시간에 다 다루지 못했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상치에 대한 내용들을 설명을 드렸고 그 설명드린 개념을 실제 코드를 보면서 확인을 했었습니다. 나와 있는 것처럼 BMI 지수 가지고 실제 이상치가 이렇게 많이 있었는데 간단하게 IPR 값 자체를 산정을 해서 우리가 지울 수 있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많이 줄어들었죠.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지우는 것 자체가 단순하게 바라볼 건 아니라는 거지. 근데 이제 기술적인 거는 우리가 알아두면 좋아서 제가 이렇게 해놓은 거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나와 있는 다른 데이터를 가지고 진행을 했었고요. 이 데이터 가지고는 이번에는 저희가 네, 간단하게 평균이랑 표준 편차를 가지고 했고 그 개념으로 해서 간단하게 한번 데이터를 나눠봤고요. 그래서 outlier 자체가 어떤 식으로 빠지고 있는지를 확인을 한번 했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나와 있는 outlier 데이터 방법 중에 z_score 방법을 사용했고요. 이 방법 같은 경우도 실제로 우리가 했었던 흔히 말하는 그 스코어 가지고 하는 거고, 여기서 이제 저희가 이제 조정을 했죠. threshold 자체를 임계치를 조정해가지고 저희가 outlier의 범위를 늘리거나 좁히거나 할 수 있었다는 거, 이 부분도 확인이 되었고요. 그다음 추가로 뭐 isolation이나 이제 LOF나 DBSCAN도 해야 되는데 시간이 부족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했고요. 여러분들이 꼭 이 부분 잘 이해하시고 공부 방법도 공유 드렸으니 이 부분은 꼭 잘 진행해 주시길 바라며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꼭 outlier는 도메인 지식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 잊지 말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